한국 고대 명상, 칼 끝을 벗 삼아 살아가는 무사 집단. 귀신이 먼저 알고 덤빈다는 말처럼 어둠이 깔린 공동묘지 옆을 지나치면 머리끝이 쭈뼛하며 갑자기 무서움증이 일어난다. 그때 벌써 가슴엔 중단전의 빙의령, 귀신이 자리 잡는다. 하지만 수행이 깊은 고급 수행자는 굳이 같은 공간이 아니라 해도 상대를 떠올리기만 해도 상대의 기운이나 수행의 경지를 단번에 감지할 수가 있다. 그 이유는 맑음이다. 일상의 일반인과는 다르게 수행자는 언제나 마음을 집중하고 육신을 맑음으로 무장하고 있다. 불경 속의 향수에는 너무나 맑아 청길 아래 바다의 밑바닥이 여기에서 저기를 보듯 한눈에 환하게 보이는 것을 말한다. 이처럼 깨달음의 세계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언제 어디서나 걸림이 없고 막힘도 없다. 심신이 청정해진 수행자 역시 향수애를 흉내낼 수 있다. 예를 들면 산중에서 수행 정진하는 스님들 중 그날 그날 자기를 방문하는 이를 꿰돌아보는 신통이 있어 같이 공부하는 도반이 혀를 내두르곤 한다. 이러한 일은 스님을 뵙겠다는 생각을 일으키자마자 본인의 생각이 에너지로 변하여 공간을 초월하여 먼저 달려간 것이다. 또 고급 수행자가 전화가 오기 삼십 분 전에 미리 상대를 예견할 수 있는 것은 상대의 생각 에너지가 먼저 전달되기 때문이다. 이것은 특별한 초능력이 아니라 심신이 맑아지면 그냥 저절로 알 수 있다. 그러한 느낌은 자기보다 법력이 높으면 법력으로 전해지고 그렇지 못한 이들은 탁한 기운과 함께 빙의령의 모습으로 전달된다. 누구라고 확실히 알 수 있는 이유는 개개인마다 빙의가 되어 있는 신체의 부위가 다르기 때문이다. 항시 뒷목이 불편한 이는 언제나 그것이 신호가 되어 뒷목으로 통증이 오고 중단이 막혀있는 여성은 가슴에 맺힘으로 온다. 갑자기 뒷목이나 중단이 막혀오는 경우 그들로부터 전화가 오거나 방문을 받게 된다. 이처럼 고급 수행자는 기운이 맑아 감지 능력이 대단히 뛰어나지만 그들 역시도 수행을 게을리하거나 계를 지키지 못하면 청정이 흐려져 아무것도 느낄 수 없게 된다. 아라한은 수행을 완수하여 모든 번뇌를 끊고 다시 생사의 세계에 윤회하지 않은 수행자다. 그리고 사다함, 일렉과는 번뇌를 완전히 끊지 못하여 다음 생안으로 완전한 정각을 성취하는 성문 두 번째 지위다. 또 성문 세 번째 지위인 아나함은 욕계의 아홉 가지의 번뇌를 끊고 다시는 되돌아오지 않는 경지의 수행자이다. 그리고 성인의 반열에 겨우 입문한 수다함은 늦어도 칠생 안으로 완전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음을 설명한 것은 수행의 끝없음을 말하고 있다.
삿된 생각을 일으키거나 속세의 미망에 빠지면 언제나 나타나 수행자의 발목을 잡는 빙의령은 카르마의 단면이다. 지금까지 대우주의 기운과 활발하게 소통하여 활동하던 백회가 한순간 막히면 넥타이로 목을 죄는 갑갑함은 교수행의 기분과 다를 바 없다. 그러다가 빙의령이 천도가 되어 막혔던 백회혈이 열리면 십 년 먹은 체증이 시원하게 내려간 듯하다. 따라서 백회혈의 열림은 아라한과 아나함의 중간 정도의 과위로 평가해도 무리가 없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의 세계가 단순하게 한 층으로 이루어진 공간이 아니라 삼십삼 층의 단계가 있다. 특히 하늘의 소리, 관음을 얻어야만이 이마의 제삼의 눈을 개열할 수가 있어 영혼의 제압이나 제거에 앞장설 수 있다. 수행의 바탕은 영혼의 세계, 영계의 제압이다. 마귀의 눈에 보이지 않기 위해서는 먼저 빙의령의 굴에서 탈출해야 한다. 영혼의 제거 능력인 천도 능력이 곧 수행의 척도인 탓에 계율, 선정, 지혜의 사막을 지속적으로 지켜 청정을 유지해야 한다. 필자가 한동안 대한검도회 소속 체육관을 운영할 때이다. 사범들에게 운영을 맡기고 수행에만 정진하고 있었기에 시합장에는 좀처럼 얼굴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러던 중 사범의 예비군 훈련으로 시장 기쟁탈 검도 시합의 선수들을 직접 인솔하게 되었다. 다음날 출전할 선수 명단을 꽤 오랜 시간 정리하고 서류를 마감하는 순간 언제 들어왔는지 빙의령이 가득 들어와 있다. 예사롭지 않은 빙의령으로 온몸이 쇠사슬에 묶인 것처럼 몸을 죄면서 근육이 굳어온다. 정좌하여 깊은 침묵의 삼매에 든다. 가슴의 중단에 맺혀있는 한 무리의 빙의령을 무심의 관법으로 직시한 지 두 시간. 드디어 움직임이 시작되는 징후가 보였다. 집단 빙의령이다. 실타래가 풀리듯 매듭의 끈이 풀려나오기 시작한다. 정수리의 백회혈 쪽으로 몰려나오는 한 무리 대군의 군사들 모습이 나타난다. 말을 탄 기마병이며 긴 창을 움켜쥔 용맹한 무사들의 영혼들이 하늘로 천도되는 장면은 마치 질서정연한 군의 사열식을 방불케 한다. 미처 순서를 기다리다 못해 떠밀려 나오는 기마병 몇몇은 머리끝에서 아래로 떨어지면서 간신히 자세를 잡고 하늘로 승천한다. 그러한 장면이 현실처럼 보여지고 있다. 이윽고 대장의 기세를 갖춘 우두머리의 영혼은 정중하게 한쪽 무릎을 꿇고 예의 바른 자세로 합장하며 직 인사를 올린다. 무엇이라고 말하는 듯 텔레파시로 전한다. 전생에서 필자를 경호하던 대장이란다. 감회가 새롭다.
수행을 통해서 전생의 빚을 갚을 수가 있다니 정말 다행스러운 일이 아닌가. 내일 시합장에 나오는 많은 선수와 관계자들은 아마도 과거 전생이 무사인 듯하다. 수많은 전투에 참가하여 살생의 인과를 가진 탓이다. 비록 본인은 아니지만 누구도 빠짐없이 원한의 영이 빙의되어 있다. 비록 육신은 옷을 바꿔 입었지만 전생의 행위가 그대로 전달되어 이번 생에도 칼을 취미로 하는 습을 타고나는 것 같다.